그게 아니 들어봐봐.
이렇게 말하는 거부터 자체가, 아, 닥치고 들어보세요.
내가 한마디만 할게. 내가 들어봐. 한마디만 들어봐.
들어보세요. 아, 씨발.
네, 들어봐.
아, 씨발. 아, 드세요.
많은 분들의 이제 복수를 대신하기 위해서 이 각선미 팀을 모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하체 하자고 했는데 가슴 운동 하자 한 이유가 뭐야?
사실 제가 이거는 이제 밑밥 까는 게 아니라 요추 디스크가 3번 터진 이력이 있고, <laughs> 아, 씨발.
아, 이렇게 들리냐.
밑밥 까는 게 아니라, 진짜 밑밥 까는 게 아니라,
전형적으로 이 바닥 친구네요.
아니 진짜로 디스크 3번 터진 이력이 있어요. 그래서 중량도 못 치고, 그리고 이제 개수도 못 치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완전히 보디빌딩식 운동을 추구하는 사람이에요. 아, 루틴대로?
너 루틴대로?
아니면 형 루틴대로?
어떻게 할래?
아, 마음대로 하세요.
내 루틴대로 가. 그냥 편하게.
머신이 참 족붙다. <laughs> 아 진짜, 나 여기 오자마자
아, 내가 기구 얘기할 줄 알았는데 상체 운동할 거였으면 다른 지점에서 했어.
그럼 센터마다 머신이 다르다? 브랜드가 다르다?
달라. 그게 아니 들어봐봐.
이렇게 말하는 거부터 자체가, 아, 닥치고 들어보세요.
내가 한마디만 할게. 내가 들어봐. 한마디만 들어봐.
들어보세요.
네, 들어봐.
아, 씨발. 아, 씨발. 아, 드세요.
아이 미친놈.
저는 대보 있다. <laughs> 아니, 내가 말하는 비즈니스 하는 새끼가 센터마다 브랜드가 다르다.
야, 얘가
이거부터가 솔직히 지금 뭐 천안 국민들 농락하는 거 아닙니까?
들어가, 일단. 들어가.
아닙니까?
들어가. 하나.
형 운동 너무 빨라. 걸어놓고.
이렇게 하면 다쳐. 그리고 견갑 뒤로 고정시켜 놓지 마.
아.
야. 아, 기분 안전하게 써, 일단.
아니, 잠깐만.
맞아.
아, 근데 진짜로 정신대가리가 조금 개빠가틱해. 센터를 운영하는 대표가 씨발 지점마다 브랜드가 아, 수건.
끝나고 닦으면 돼. 아니야, 빨리 들어가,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 들어가. 수건 왜? 꼴값을 한다, 진짜. 씨.
그러면 잠깐만.
아, 빨리 들어가. 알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열, 15개.
몇 개 했어요, 형? 이 새끼 개수 맞춥니다.
하나, 둘, 셋. 너도 물 한번 맞아라, 씨발.
씨발.
야, 물 많이 안 뿌렸어.
명분이 다르잖아요.
아, 명분 왜?
형은 명분이 족같았고, 아, 뭔 소리.
명분 없어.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나 진짜 방송 못해요.
그냥 뿌리고 싶었어.
이 바닥 연예인 데려다 놓고 이따 배우 진짜.
아, 그러니까 아까 브랜드 얘기했잖아요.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내가 돈을 초창기 때 많이 없었을 거 아니냐.
여기 6호점인데?
여기? 여기 2호점이야.
형, 여기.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여기 2호점이야. 그러니까 브랜드를 바꾸는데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지. 이 정도면 돼? 속도? 마음에 들어?
패드 미세요.
어?
패드 밀면서 빠지는 거라고. 아, 그러니까 할 줄 모르네. 이분도 약간 조금.
알았어.
그렇지, 거기서, 그렇지. 거기서. 아, 너무. <laughs> 아니, 왜. 받아들이세요. 그러니까 형이 발전이 없는 이유가 있어.
나 발전하고 싶으니까 알았어, 얘기해줘.
봐봐, 어깨, <laughs> 이러니까 어깨 후면만 존나 커지는 거야.
아, 끼우면 여기서 왜 먹어?
아니, 형 자신은 모르잖아.
알았어. 아, 들어가서 보여줘.
몇 개 있어요?
12개, 12개.
12개다고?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선미가 운동을 좀 하는구나, 그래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나 너무 운동 아예 안 하는 줄 알았어, 사실.
아니, 운동 영상을 내가 올린 적이 없는데.
그니까. 빨리 들어가.
아, 거기서 둘, 거기서 셋, 거기서 넷, 그치?
오케이.
거기서 좀 운동을 가라로 배웠네.
오케이.
근데 솔직히 이거 조금 뭐가 아니지 않나요?
왜?
형은 100kg고 나는 70kg고 클린한 사람이고 이거 자체가 조금 말이 안 되지 않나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근데 난 원래 더해, 무게를.
아, 그래요?
원래 이거 다 꽂고 해요. 하나,
그러니까 몸이 안 좋아지지.
두 개, 세 개, 세 개, 12개, 12개, 네 개, 다섯 개.
몇 개? 아니, 몇 개 하냐고.
구간을 왜 나누는 거야?
아씨.
아, 쉬지 마. 이렇게 해서 쉬지 마, 쉬지 마.
아니, 신이 아니라, 아, 나 너무 자꾸 기분 나쁘게 자꾸 끼어드니까.
들어가, 들어가. 아니, 쉬지 마.
어? 카이그린은 왜 이지라는 거 못 봤어요? 카이그린?
그건 이제 막판에.
각도별, 구간별 이런 거 몰라요? 보디빌딩 운동? 아, 진짜 말 졸라 많아. 진짜 짠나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자, 7, 2, 7세트째예요, 지금, 얘 지금. 가.
아, 진짜.
자, 8. 자, 10개, 2개 더. 하나, 두 개, 오케이.
형, 그런 약간 조금 뭐랄까, 의성어 같은 거 많이 내면서 하잖아요. 막, 쉐이, 막, 익스 이딴 거. 들떨어진 의성어들 많이 배출해. 그치. 아, 숨차. 여기서. 봐봐. 살짝. 그치. 형은 여기까지가 딱 끝이에요. 그렇지. 거기서 조금만 더 천천히. 너무 빨라. 씨발, 이게 본인은 자꾸 탄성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탄성이랑 인터벌이랑 다른데 이 새끼는 인터벌.
하나 말씀드릴게요. 전 탄성이라고 얘기한 적 한 번도 없어요.
야. 야, 봐봐. 그러면 씨발 왜 이지라는데?
내 스타일!
그 스타일 아니라니까?
내 스타일이라니까, 그냥?
이게 남들이 보기에 인터벌이에요.
아니라고. 왜.
아, 근데 머신 개 족같다. 진짜 이거 이따구 하는 거야.
아니,
이거 어디 거예요?
무브먼트. 너 소신이 욕하는 거야?
어?
<laughs> 무브먼트 거.
아니, 약간 되게 뭔가 과학적으로 나왔다 싶어.
<laughs>
각도, 약간 손잡이라든지 그립감 이런 게 좀 다르네. 약간 미세하게 다르네. 약간 좀 실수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사람이 좀 운동하다 보면은 이제 정신이 혼미해지고 그러다 보면 조금 착각할 수 있다.
얼마나 천천히 하나 보자. 12개만 해. 아, 견갑 패킹 시키지 마.
아, 이거 코어 이렇게 해요.
아, 니가 코가 무슨 견갑 패킹을 시켜놓고 해.
야, 저도 호흡법 하나만 알려주세요.
너 유행어는 내가 고민 안 했어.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잠깐만.
나무 가동범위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더만.
안 되겠다, 씨발.
나 이제 궁금한 게 있는데 가슴 운동하는데 왜 이거 스트랩을 자는 거야? <laughs> 아무런 보호가 안 되거든?
그러면 서진이 형은?
아, 이거 <laughs> 그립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쭈리미. 추리미. 추리미. 이 새끼 눈치 못 갔다.
뭐라는 거야?
추리미.
<laughs> 뭐라는 거야?
추리미.
자, 4개. 주변에서 좀 찍어주시면 안 돼요? 발발발발 떨고 있는 거? 야, 발발발발발.
추리미. 걸려서 그래요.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알죠?
알았어.
추리미.
뭐라는 거야, 이 새끼.
이트.
체림이가 뭐야?
모르니까 지금 묻고 있지?
쉐이.
추리미.
뭐 하는 거예요?
추리미.
그래서 뭔 말하는지 알겠다. 그래서 다 편집해주세요. 체림이 형.
진짜?
알아서 했어. 바꿔, 이제 바꿔. 아, 이제 바꿔. 이게 3개.
추리미.
가동범위 너무 짧은데?
아!
참야. 혼자 몇 세트째야. 좀 나와봐. 나도 좀 하게.
자, 세 번째 들어. 추리미. 추리미. 이게 탄성이에요. 추리미.
맞아?
잠깐만.
야, 어깨 다칠 것 같아.
내회전, 외회전. 아니, 내회전, 외회전. 그렇지.
내 외전 외전 어떻게 해.
아. 가자. 가자. 그렇지. 가자. 그렇지. 아까보다 좀 낫다. 자, 가자. 아니, 내회전, 내회전을 해버리면, 씨발, 이게 가슴 운동이 되냐고. 내회전, 외회전이라니까.
만져봐.
봐봐. 거기서, 형 너무 길어.
오케이.
봐봐요.
오케이. 짧게. 뭐 하는 거야, 얘?
아, 좀 걸고 한번. 원래 운동하면 걸고 하는 거.
세팅. 오케이, 하나. 왜 이렇게 빨리 하는 거야? 또. 탄성이요? 알았어, 알았어. 2세트. 오케이, 셋. 네 개 더 밀자. 여섯. 여섯. 열. 끝. 한 세트만 더 하자. 선미야.
어우.
아, 운동 다시 해야겠다, 좀 이따.
그렇지.
씨발, 거의 피트니스계의 박연진이네. <laughs> 아, 씨발, 도끼가 가득해. 지금 개수 안 나왔는데?
10개, 10개. 오케이.
10개?
아.
저도 이 무게로 해야 되나요?
이거 가벼워.
가볍다고요? 아니, 씨발, 3대 180인데.
예. 쉐이크.
내가 형이 하는 대로 한번 해볼게. 그럼 나도 10개 채워.
오케이. 이거 비교 영상 꼭 담아주세요. 네. 제가 했던 방식이라고 하니까. 다섯, 여섯, 25, 25 얼마나 드네.
아니, 아까 전에는 나보고 뭐 어깨 나갈 것 같은 각도로 하면 안 된다 이지랄하더니 지금은 또 존나 빼놓고 고각으로 하네.
이게 왜 고각이야? 고각 가려면 이렇게 가야지. 근데 나는 인클라인 고각도 해.
한번 해보세요. 이완을 할 줄 모르네. 아, 씨. 형 좀 뜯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엄지검지 이렇게 둘이서 뜯는다. 아, 왜? 아, 그러니까 이 새끼 왜 존나 양아치인 게 뭐냐면은 자기 방식에 남이 하는 말들은 존나 개로 알아들어.
아, 맞아.
장력이 있잖아요.
들어갔어.
그러니까 나 형이 한번 하라는 대로 해볼게. 지금 저 탈골 있어요.
내려와봐.
손.
그대 내려와봐.
어떻게 하라고? 여기서
살짝 바꾸자. 앞으로 안으로 넣자.
넣으라고?
됐어.
아, 봐봐, 벌써 풀리잖아.
올려. 너는 가동 범위 다 너무 짧아.
아니, 뭐 짧아. 아니, 이게 맞다니까요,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서 더 이렇게 되라고?
아니.
뭐 이렇게.
걸리는 지점까지만 들어가면 돼.
그러니까 나는 걸리는 게 여기까지라니까요.
올려.
말했잖아요, 지금 환자라고.
지금은 여기까지인데.
아, 씨발, 운동 방해되네, 진짜. 씨.
아니, 지금 네가 이렇게 포지션 취할 때는 괜찮았어. 근데 운동을 실제로 시행을 하게 되면 짧아.
여기?
오케이.
더?
아니야, 됐어.
여기서?
가. 오케이.
더? 아니, 더? 더 밀어?
더 안 가도 돼. 괜찮아. 팔꿈치가 애꾸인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환자라고.
알았어. 세.
아, 자꾸 비하하세요.
다 밀지 않는 얘기 하잖아.
아.
어차피 거기 각선미 채널 아니에요. 여기 훈튜브예요. 3세트 들어갈게요. 3세트. 됐어. 가. 하나.
하나?
다 못 밀잖아.
아, 이거 봐봐, 왼쪽이 이렇다니까. 진짜 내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아, 왼쪽에 봐봐, 오른쪽이랑 달라. 왼쪽이랑 왼쪽. 아니, 자, 너무.
아니, 갑자기 왼쪽을 왜 내리는데?
아니, 쿨타임 게이지가 좀 지나면은 내가 지금 농담하는 게 아니라요. 그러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저 새끼 왜 저렇게 하지 싶은데 왼쪽 진짜로 오른쪽이랑 달라요.
오케이, 알았어. 4세트 들어가. <laughs> 4세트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봐봐. 봐봐, 여기 이미 봐봐, 고립이 안 되잖아.
아니, 말을 그만해. 말을 하니까 자꾸 호흡이 나오니까 자꾸 몸이 삐꾸되는 거 아니야. 둘.
봐봐, 여기 봐봐. 지금 벌써 이렇게 되잖아.
이거 왜 내리는데, 이거 갑자기.
아니, 아니, 장난 그렇게 치는 거 아니라니까요.
5세트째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혼자, 지 혼자.
아니, 아, 웃기.
<laughs> 6세트 하려고?
지금 이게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안 된다니까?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지금, 어?
근데 힘이 좋아 보이는데? <laughs> 힘이 좋은데, 지금?
안 된다고, 진짜로.
알았어. 그럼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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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아, 그래. 세트 수는 많이 하네. 그래도 랩수는 적어도. <laughs> 수정해줘봐, 그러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여기서?
거기 형 거기까지야, 형은. 여기서 더 넘어가면 어깨야. 그 형은 굳이 협응근을 존나 써가지고 굳이 개뻘짓을 한다. 봐봐. 그렇지, 그거라니까요, 형. 이게 맞아요. 다르죠? 다르죠?
오케이.
봐봐. 개수 안 나오잖아.
아니, 선미가 하는 말이 맞아.
맞지?
맞는데 그렇게 해서 상완 이두근을 밀어내는 형태로도 많이 하긴 해요. 근데 나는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괜히 팔만 좋은 게 아니야. 이러니까 씨발 재팬 올림피아에서 떨어졌지.
아, 떨어지지 않았어.
그게 그렇지, 떨어진 게 아니라 걔 그냥 걔 병품.
아, 병풍 아니야. top 5 들었어요.
아, 진짜 진지하게 합시다. 나 진짜 진지하게 할게.
알았어. 진지하게 할 거야? Let's go!
그냥 탈고로 와도 그냥 할게.
오케이. X, 쉐. 가자. 오케이, 8세. 오케이.
쫙!
김매 지나가도 돼. 응. 응. 누가?
통계청에서 나왔는데 매출액이랑 이거.
어.
잠깐만. 아, 진짜요?
아, 이렇게 운동하다 보면은 변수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변수가 아니죠. 솔직히 진짜 선수라면은, 진짜 운동하는 사람이라면은 뭐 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공무원들 일하러 오셨는데 그걸 왜 씹어, 그거를.
공무원이 뭔데? 공무원이 국민 아래에 있지. 형이 공무원을 이제 월급 주고 밥 주는 사람인데, 어?
정치색 진짜 강하다.
어?
들어가자.
이 하나의 모든 걸 걸자이.
오케이.
자. <laughs> 아, 잠깐. 한숨 왜 쉬는데요?
아니야.
<laughs> 왜 자꾸 그러는데, 진짜. 이거 일부러 그러지 말라고, 진짜로.
아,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한숨 쉰 게 아니라 웃음 참은 거야.
봐봐, 이거 봐봐. 오른쪽 봐봐. 지금 봐봐. 오른쪽, 진짜. 오른쪽은 들리는데 왼쪽 지금 벌써 쿨타임 게이지 시작했어요. <laughs> 아니, 농담이 아니야.
아, 그만해.
아니, 엄지검지.
알았어.
엄지검지!
힘주고 있잖아.
아니, 엄지검지가 아니야. 육안으로 봤을 때 아니라고.
뭐 여기서 힘주고 있잖아 지금.
이렇게. 와, 나처럼 하면 얼마 못하겠죠.
너 쳐다보면 어깨 나가는 거야.
이게 진짜로 보디빌딩식 운동이라니까요.
자, 마지막 케이블? 케이블.
저는 케이블 같은 거 안 해요.
그럼 뭐 할래? 벤치프레스?
오케이.
나중에 너 센터 차릴 생각 없지?
왜요?
어?
왜요?
얼마나 비싼 기구 넣나 보자.
<laughs> 어?
어.
형이 원하는 건 이거잖아요. 맞지?
아니, 이렇게 나 날개뼈 고정시키는 거 안 좋아해. 중립을 둬. 그냥 편하게 해서 밀어.
여기서 어떻게 하라고?
올라가 수직으로.
올렸잖아.
끝.
이게 내가 지금 원래 하는 방식인데?
아, 네가 이렇게 안 한다니까.
아니, 뭔 소리야.
<laughs> 영상으로 체크해 주세요.
여태까지 이렇게 했는데. 나 원래 이렇게 했는데? 원래 이렇게 안 하면 이렇게 못 하는데?
와, 근데 진짜 말 진짜 너무 많아.
아, 기분 나쁘네.
아, 근데 진짜.
씨발, 나 오늘 진짜 기분 나빠가지고.
이거요?
그렇지. 카이그린, 카이그린. 야, 잠깐.
오케이.
조금 더 모가지 쪽으로. 그렇지. 자.
야, 한쪽만 밀면 어떡해.
단두대 스타일로. 그렇지.
이렇게? 선미야, 너 나 다치게 하려 그러지.
이거 봐봐. 아, 이렇게 해야지 진짜로 가슴이 성장한다니까요.
진짜 짜증난다, 진짜.
그렇지. 야, 근데 지금 조금 이 형 느낀 게, 이 형 내가 눈빛을 알거든요?
너무 가벼워. 이런 무게 처음 해봐.
갑자기 눈빛이 조금 많이 달라졌어. 나 솔직히 지금 조금 그래.
어?
아, 지금 빡쳤죠? 아, 근데 진짜요?
아니야. 전혀 아니야. 기가 너무 빨렸어요, 지금. 아. 에?
아니, 화날 게 없어요. 저희 one two day가 아니라서 지금 벌써 저희 촬영이 네 번째예요, 선미랑. 너 스타일로 해볼게.
오케이.
자.
아, 좀 낫다. 오케이. 주지. 그렇지, 같이. 나이스. 아. 다르죠? 다르죠?
어우, 야, 스트레치하는 느낌 좋다. 잠깐만.
다르죠? 다르죠? 형 저한테 레슨 받을래요?
돈 주는 거야? 아, 병원비도 같이 줄 수 있어?
회당 80 해드릴게요. 회당 80. 나는 솔직히 오늘 좀 형한테 실망을 많이 했다.
왜?
홍대에서 3시간에 걸쳐서 힘들게 온 사람을 데리고 나는 이미 3시간 유산소를 하고 왔는데 그거를 바로 그냥 이용해가지고 운동을 하려고 하는 이런 개쓰레기 같은 행태가 나는 좀 실망했다.
아, 제가 그렇게 했다는 건 불찰이고요. 네. 운동 끝났으니까 프로틴 한 잔. BCA 3,500 들었어? 필수 하면서 8,000에 프로틴 25g에 BCA 3,500?
말투 왜 그래요? 거의 이제 1000 후반대?
오.
당 2g, 단백질 25.
각선미 채널과 오늘 운동 열심히 한번 해봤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미 재밌게 봐주시고요. 각선미 채널들도 많이 봐주십시오. 가자.